여러분 혹시 스마트폰에서 복사 붙여넣기를 할 줄 아시나요? 그럼 오늘 소개할 이 부업으로 월 100만원 벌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복사 붙여넣기만 할 줄 알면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부업이고요. 출퇴근 지하철에서 1시간 정도만 투자해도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할 수 있는 부업인데요. 초기 비용도 전혀 들지 않고 스마트폰에서 지브리 프사 이미지 만들 때 사용하던 챗GPT만 깔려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부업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오늘 소개할 부업은 바로 블로그 부업입니다. 아니, 블로그라는 소리 들리자마자 뒤로 가기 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 흔하디흔한 블로그 부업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미친 방법을 통해 이제 막 생성한 블로그 계정도 돈을 벌어다 줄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 수 있었는데요. 블로그로 월 1000만원 이상 벌고 있는 찐 전문가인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방법은 아마 전국에서 저 혼자만 활용하고 있는 진짜 초초 간단한 시크릿 비밀을 풀어드리는 거니 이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만 몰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해서 그 어렵고 귀찮고 돈도 안 된다는 블로그로, 그것도 지하철 출퇴근 시간 스마트폰에서 복사 붙여넣기만으로 운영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출퇴근 짜투리 시간만 활용해서 잠자고 있던 블로그 다시 시작해 보신다면 여러분도 새로운 부수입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블로그에는 여러분이 관심 있는 다양한 주제를 자유롭게 다룰 수 있습니다. 맛집 리뷰, 제품 후기, 여행기 등 정말 다양한 글을 올릴 수 있는데 이런 글들이 네이버 검색을 통해 사람들에게 노출되면서 광고 수익을 만들어내는 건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문제는 당최 무슨 글을 써야 할지 이제 시작하는 분들은 감조차 잡기 어렵고 몇 번 일기처럼 몇 줄 작성하다가 돈도 안 되고 다시 삶에 치여 포기하는 경우가 태반일 텐데요. 제가 쓰는 방법은 각종 이슈가 되는 글을 복사해와 챗GPT에 붙여넣고 그 다음 나만의 생각과 의견을 넣어 블로그에 다시 붙여넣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슈가 되는 뉴스가 있다면 그런 글들을 복사해와 내 생각을 담아 글만 발행하면 된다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힘들게 타이핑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챗GPT에 몇 마디 붙여넣기만 하면 단 5분만 해도 블로그에 글을 발행할 수 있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스마트폰을 열어줍니다. 갤럭시 사용자라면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사용자라면 앱스토어에서 총 3가지 앱을 설치해 줄 겁니다. 자, 첫 번째 네이버 블로그 앱을 설치해 주면 됩니다. 네이버 블로그 앱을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챗GPT 앱, 두 번째는 챗GPT, 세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서비스하는 빙이라는 앱입니다. 빙. 이거를 설치해 주면 됩니다. 이 빙의 특징은 뉴스 기사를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유용한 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설치한 빙을 클릭해서 아무 이슈 글이나 하나 선택해 주겠습니다. 빙을 열어주고, 자, 보면은 홍진경 이혼 소식이 지금 이렇게 메인에 뜨고 있죠. 요 기사를 제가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사를 클릭해서 이렇게 길게 눌러주면은 요 창이 뜨는데 모두 선택을 하고 복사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팁이 앞으로 내 블로그의 방송 연예 이슈만 전문으로 다룰 건지, 아니면 스포츠 이슈만 전문으로 다룰 건지, 아니면 정치 경제만 전문으로 다룰 건지 명확하게 내 주제를 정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평소 내가 가장 관심이 많이 가는 뉴스를 선택하는 게 가장 좋겠죠. 저는 평소 방송 연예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 그쪽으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챗GPT 앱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어주고요. 자, 챗GPT 하단 대화창에 길게 눌러주면 아까 복사한 글을 붙여넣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그리고 여기 밑에 엔터를 눌러가지고 두 칸 정도 내려가지고 여기에다가 문구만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내용을 바탕으로 블로그 글을 작성할 거야. 글에 어울리는 제목을 맨 위에 배치해줘. 본문에는 내 개인적인 생각을 자연스럽게 반영 1500자 이상의 블로그글 작성해줘. 자, 앞으로 요 문장을 여러분들은 어디 뭐 메모장이나 카카오톡 이런 데다가 복사를 해놓고 앞으로 붙여넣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일일이 타이핑을 했는데 미리 복사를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붙여넣기만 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또 하나 꿀팁은 챗GPT 무료 버전으로 사용할 경우에 블로그글이 썩 만족스럽게 완성되지 않을 수 있는데요. 챗GPT 유료 버전으로 사용한다면 더욱 만족스러운 퀄리티의 블로그 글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챗GPT 유료 버전의 가격은 월 20달러로 한화로 치면 한 3만원 정도 하는데요. 저는 꼭 유료로 결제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매달 3만원이라는 금액이 너무 부담될 수 있는데 제가 유튜브 더보기란 하단에 월 5.62달러, 한화로 치면 약 8,000원 정도 안 되는 가격에 이용할 수 있는 사이트와 할인 쿠폰 코드까지 올려드릴 테니 부담되시는 분들은 해당 링크 통해서 저렴하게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여기 화살표를 눌러가지고 글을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홍진경 이혼 고백, 진짜 우정으로 돌아간 선택에 대하여. 방송인 홍진경 씨가 최근 이혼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하면서 어쩌고저쩌고 제 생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기사를 보고 그대로 복사해서 우리 블로그에 넣으면은 이게 저작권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이 챗GPT를 통해 가지고 내 생각을 담아서 1500자 이상의 글을 완성해줘라고 하면은 챗GPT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니지만 자기 나름대로 마치 제 생각인 것 마냥 그 기사에 대한 자기 의견을 넣어가지고 글을 완성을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제 거의 뭐 1500자에 가까운, 그것보다 좀 적을 수도 있고 아무튼 글이 완성이 되는데 요거를 그대로 복사만 해주면 됩니다. 자, 왼쪽 하단에 요 복사, 자, 요거 왼쪽 하단에 아이콘을 눌러주면 복사가 되고요. 자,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앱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앱, 지금은 제 개인 계정으로 로그인이 돼 있는데 아예 그냥 첫 계정인 상태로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은 블로그 아이디도 아예 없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화면을 띄워드리는 거예요. 자, 회원가입을 하면은 요 화면이 처음에 나오거든요. 아이디를 만들고 여기에서 그냥 영문 아무거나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아무거나 영문을 한 다음에 다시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확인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냥 뭐 추가 정보는 나중에 천천히 입력하도록 하고 바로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블로그 글들이 뜨는데 다른 거 다 무시하고 가운데 마지막 하단에 플러스 버튼 누르고 블로그 글쓰기 버튼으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블로그 글쓰기 화면인데 여기에다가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붙여넣기 하면은 이제 이렇게 글이 완성이 되는데 여기 제목 있죠, 제목. 이거를 이렇게 또 선택을 해가지고 길게 눌러가지고 잘라내기를 해주고 여기에다가 붙여넣기를 해주고, 자, 제목은 이렇게 지워주는 게 좋겠죠. X 표시를 눌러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제목이 조금 마음에 안 들면은 뭐 챗GPT한테 제목 조금 수정해 달라고 해도 되고, 어쨌든 제목에 조금 후킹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도 이렇게 이제 각 문단에 맞춰가지고 글이 완성이 되고, 글자 수가 몇 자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소 1000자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되면 되고, 자, 여기에 이제 제가 그냥 글만 올리긴 조금 그러니까 사진을 한번 한 장 정도 첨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이렇게 김명일 기자님의 이제 사진 뉴시스인데, 요거를 출처만 남기면은 일단은 큰 문제가 없어요. 물론 걸리면은 거는데 보통 이렇게 출처를 남겨주면은 됩니다. 그래서 캡처 하시는 법 다들 아실 거예요. 요 볼륨 키 아래 버튼하고 전원 버튼을 누르면은 보통 이제 갤럭시 같은 경우는 캡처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캡처를 했고, 캡처를 한 사진을 여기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쪽에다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이미지가 있는데 우측 상단에 V 표시, 체크 표시를 눌러주고, 저는 일단 요 이미지만 할 거예요. 요 하단에 이제 사진 편집을 눌러줄게요. 사진 편집 그대로 올리면은 아래 본문까지 나오니까 하단에 사진 표시를 누르고, 요 아래쪽에 또 자르기 회전이 있거든요. 두 번째 거 자르기 회전을 누른 다음에 이미지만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 뉴시스 요 출처만 잘 나오면 됩니다. 그리고 체크 표시를 눌러주고 완료를 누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출처까지 선택이 되고 이렇게 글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등록을 해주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해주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요게 좀 익숙해지고 하다 보면은 거의 5분도 안 되는 시간에 글이 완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이 모든 과정을 출퇴근하는 1시간 안에 하루에 5개든 10개든 발행할 수 있고요. 실제로 저는 이 방법을 활용해 여러 개의 부계정을 키우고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하루에 이 정도의 애드포스트 금액을 여러 개의 계정에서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이제 막 블로그 아이디를 만들어서 계정을 생성한 왕초보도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설명해 드린 겁니다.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당연히 체크해야 할 부분이나 공부해야 할 부분, 그리고 성과를 내기까지 시간이 걸리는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은 정말 단편적인 내용만 다룬 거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셨으면 하고요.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블로그로 부수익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무궁무진하다는 겁니다. 조금 더 전문성을 가진 리뷰 전문 블로그로 운영한다면 광고 수익만으로 최소 월급 이상의 수익화를 할 수도 있고, 쿠팡 파트너스나 쇼핑 커넥트 같은 제휴 마케팅만으로도 월급 이상의 수익화를 이뤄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 외에도 블로그로 돈 벌 수 있는 아주 자세한 단계별 테크 트리를 알고 싶은 분들은 댓글 고정창에 무료 강의 링크 남겨드릴 테니 꼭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이 영상 시청할 지금 당장 하루라도 빨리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벽 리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